17쪽입니다. 자, 거기 큰 제목 보시면은 자, 과학적 조사 연구의 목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그 책 중간 위에 보면은 진한 글씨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학적 조사 연구의 목표는 증명 가능한, 자, 측정 가능한 지식을 개발하는 데 있다. 구체적으로는 5가지다. 첫째, 탐색, exploron, 그러니까 인터넷 익스플로러라고 하죠. 탐색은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요. 무슨 말이냐? 야, 이거 할 수 있는 거냐 없는 거냐예요. 이거 해도 되느냐 안 되느냐. 탐색적 연구예요. 보통 탐색적 연구라고 표현을 합니다. 야, 이거 연구를 해도 될까? 조사해도 될까? 야, 이거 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또는 내가 아무리 난리를 쳐도 할 수 없는 연구들이 있어요. 할 수가 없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을 누가 대신해 주죠? 정부예요. 특히 통계청. 대한민국 통계청이 통계 분석이라든가 자료를 솔직히 너무 많이 일을 해요. 제가 보기에는. 별의별 게 다 있거든요. 근데 아무리 김영재라는 사람 혼자서 난리 부르스를 해도 통계청의 통계 자료를 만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럴 것 같으면 제가 굳이 그것에 대해서 조사하고 연구할 필요가 없죠. 통계청의 자료를 잘 인용하면 돼요. 이것도 탐색적 연구예요. 탐색이에요. 또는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하는 말 있죠. 야, 그거 꼭 해봐야 알아? 야, 내가 했는데 이거 굳이 안 해봐도 아는 거였어. 그런 것들 많잖아요. 살다 보면요. 아, 물론 경험을 해야 아는 게 당연히 많죠. 그런데 야, 굳이 그걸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탐색적 연구야. 그러니까 연구 문제를 찾는 연구야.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연구라고 보셔도 돼요. 또는 우리가 스케치, 미술 시간에 배웠던 스케치. 한번 내가 구상을 해봤는데 아이디어를 한번 내가 좀 떠올려 봤는데 난 여기까지 할래. 이런 연구들도 많아요. 나는 요런 것까지만 딱 얘기해주고 더 안 할래. 탐색적 연구예요. 자, 둘째, 기술, description. 사실을 묘사하는 거예요. 자, 경기도 몇 명이냐? 서울 몇 명이냐? 평택시 몇 명이냐? 오산시 몇 명이냐? 사실을 묘사하죠. 학력. 자, 고졸, 뭐 대졸 이런 거, 학력. 소득. 이 소득이 요새 아주 민감하잖아요. 그 예전 같으면 100만 원 단위로 끊었단 말이에요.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자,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가죠. 100, 150, 200, 250, 300, 300 이렇게 나가죠.
자, 그리고 제가 아주 예전에 이런 설문지를 본 적이 있어요. 자, 당신의 조사 받는 사람의 총 재산은 얼마입니까? 하고 빈칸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00억 원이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 잘 들으셔야 돼요. 분명히 저 예전에 이런 조사지를 봤어요. 저 그거 보고 굉장히 많은 걸 느꼈거든요. 당신의 전체 모든 재산이 얼마냐? 자, 총 00, 빈칸 00억 원이래요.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럼 99억까지는 쓸 수 있네요? 그럼 100억 이상 있으면 어떻게 돼요? 아니, 그렇잖아요. 100억 이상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럼 그 조사지에 못 쓰겠네? 그 다음 연령도 아주 우리 지금 저출산 고령화 너무 심각합니다. 자, 연령 99세, 100세. 칸이 다르잖아요, 벌써 쓰는 게. 사실을 묘사. 예전에 우리 여러분 나중에 우리나라 통계가 1960년도부터 잡혀요. 1960년도에 우리나라 그 연령조사는 70세 이상, 80세 이상이 거의 드물었어요. 거의 안 했어요. 공식적으로 안 했어요. 왜냐? 환갑잔치잖아요. 요새 환갑잔치 한다 그러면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환갑잔치 하면 저도 어릴 때 기억이 나요. 뭐 동네 다 부르고 난리가 나잖아요. 오래 살았다. 자, 어느 순간부터 근데 통계청에서 70세 이상을 인구를 잡기 시작해요. 90년대 넘어서 80을 잡기 시작해요. 00년대 넘어서는 90을 잡기 시작해요. 지금 2010년대 넘어서 100세를 잘 잡아요. 100세 이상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요. 100세, 근데 대신에 100세는 이런 게 있어요. 좀 특이한 게 있어요. 100세, 그 다음에 뭐 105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100세, 101세, 102세, 103세, 104세, 105세. 보통 101, 102에서 거의 이제 갑자기 확 내려가요. 묘사잖아요. 지금 제가 얘기하죠. 묘사잖아요. 머릿수 묘사잖아요. 몇 명, 몇 살, 얼마 있는 그대로의 것 묘사. 참고로 일본 같은 경우는 100세 이상의 인구가 우리나라 100세 이상의 인구보다 10배가 더 많습니다. 현재 기준으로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먼저 고령 사회에 진입을 한 거 아니에요? 일본 같은 경우는요. 지금 우리가 그걸 더 넘어가기 일보 직전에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도 기술적 방법이에요. 사실은 이 기술이라는 것은, description이라는 거는 있는 그대로를 잘 정리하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거를 이제 과소평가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안 되면은 뭔가 더 그 다음 단계 넘어가기 힘들어져요. 자, 셋째, 설명. 인과관계. 야, 걔 왜 그랬대? 그런 말 안 하세요? 너 왜 그러니? 너 왜 그러니? 그 왜 원인이 뭐냐는 거예요.
너 왜 집을 나갔니? 아, 이거 청소년 연구. 너 왜 집을 나갔니? 너 왜 집 나오니? 뭐, 참 말하기 불편해. 뭐 아빠가 때려서요. 엄마가 때려서요. 아, 진짜 있잖아요. 설명. 근데 난 이 중학생 연구하고 이 고등학생 만나보니까 왜 이렇게 엄마 아빠한테 맞아서 나온 애가 많지? 아, 심각하잖아요. 이것도. 인과관계잖아요. 부모의 폭력이 가출에 영향을 줬다. 자, 여기서 이제 연구자는 한 번 더 물어보죠. 만약에 엄마 아빠가 너를 안 때렸으면 너 가출했니? 아니니? 안 했는데요? 아, 그런데 그런 응답이 많대. 갑자기 서울에서도 그렇고 부산, 광주, 대구, 전주 막 이게 다 물어보니까, 자, 엄마 아빠한테 맞아서 가출한 청소년에게 똑같은 질문. 만약에 엄마 아빠가 안 때렸으면 너 나왔니? 안 나왔는데요? 라는 응답이 갑자기 많이 똑같다 그러면은, 똑같이 많이 나온다 그러면 대단한 걸 설명한 거예요. 그럼 결론은 뭡니까? 부모가 애를, 그러니까 요새 때린다는 표현은 학대죠. 자, 부모의 아동학대, 부모가 주체가 되는 아동 대상 학대 설명했잖아요. 인과관계 찾았잖아요. 대단한 거예요. 이것만 해도 제가 보기에는. 자, 그 다음에 예측. 우리 17쪽에 맨 아래에서 이제 세 번째죠. 예측. 어마어마한 연구 방법입니다. 미래를 예측한다. 자, 필기를 하실 수 있다고 하면 필기 안 하셔도 돼요. 저출산 고령화예요. 지금 제가 말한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태어나고 누군가는 죽어요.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럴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영원히 살 수는 없잖아요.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추세를 그대로 미래로 예측했을 때 2060년에 대한민국은 총인구 얼마에 뭐 이거 쭉 나오잖아요. 미래 예측했잖아요. 자, 저출산 고령화 인구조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조사 연구 방법은 예측이에요. 현재 추세대로라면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가정이에요. 나름대로의 생명, 그러니까 인간의 생명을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거기 뭔가 막 곱하고 나누고 이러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정말 특이해요. 그 곱하고 나누는 값이 바뀌기 시작해요. 야, 이거 뭐야? 정부가 5년 전에 예측했을 때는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러니까 5년 전 예측은 2023년에 이럴 것이라고 5년 전에 예측을 했는데, 이거 이상하다? 1, 2년 더 빨라졌어. 그 현상이 몇 년 더 빨리 나타났어. 그러면 공식을 바꾸기 시작해야 돼. 공식에 적용되는 값들이 있어요. 이거를 바꾸기 시작해야 돼요. 이게 뭐야? 이게 너무 예상보다 빠른데?
자, 이제 2023년에 측정을 했는데 2023년에 2030년도를 측정한 값이 있는데 5년 전에 측정한 값이 바뀌었잖아. 그럼 지금 이것도 바꿔야 돼요. 그럼 2030년 예측 결과도 바뀌어요. 지금 우리나라는 이게 너무나 빨리 바뀌기 시작해요. 세계 유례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현재까지는요. 미래를 예측하는 행위가 조사 방법론의 하이라이트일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엄청나게 관심을 가져요. 자, 여기 이제 뭐 주식이라든가, 자, 가상화폐, 비트코인 같은 거 하시는 분 있을 수 있잖아요. 아, 미래를 알면 얼마나 좋겠어요. 미래 예측. 자, 뭐 우리가 뭐 최고에 있다가 최저점 내려가고, 부동산 마찬가지. 최고점에 있다가 최저로 내려가고. 아, 이거 알면은 신이죠. 근데 가끔 여기서 뭐 그 미래 예측이 맞으면 뭐 주식이든 저 가상화폐든 부동산이 미래 예측이 한두 번 딱 맞으면 뭐 난리 나잖아요. 저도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지만 뭐 그러면 그런 분이 유튜브 출연하면 뭐 조회수가 막 100만 되고 막 이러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미래 예측이 얼마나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요. 근데 그 방법, 그걸 하는 방법, 수많은 방법이 바로 조사 연구 방법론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강의실 수업이 아니어서 그런데 그 주식 같은 거 보면은 그래프 있잖아요. 그래프. 막대든 뭐 선이든 그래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프를 변환할 수 있는 방법들이 한 100가지가 넘어요. 근데 요새는 그걸 아주 클릭만 몇 개 이렇게 적용하면은 이렇게 잘 바뀌어요. 그걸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데 도움을 받죠. 많은 사람들이. 그것도 일종의 조사연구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아무렇게나 예측하는 게 아니라 논리적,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사실 마지막 수업은 18쪽에 위에서 두 번째 줄입니다. 통제, 컨트롤. 원인과 결과를 방해하는 요소를 차단한다. 실험실이에요. 아니, 갑자기 실험 쥐를 키우는데 똑같은 조건에서 해야 되는데 이쪽은 어둡고 이쪽은 밝게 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통제를 해야 되는데 우리 사회과학에서 특히나 사회복지 분야에서 통제는 어려워요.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나중에 아주 우리 기말고사 갈 때 한번 다시 말씀드릴 거예요. 나는 우리 이제 노인 연구를 하는데 내가 연구하는 대상의 어르신이 갑자기 어제 돌아가셨대요. 그 연구 대상이 없어졌잖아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거 어떻게, 그럼 안 돌아가시라고 할 수 없잖아요. 반대로 이런 얘기하는 것처럼 이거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근데 저 죽었으면 좋겠어. 안 죽잖아요. <laughs> 아니, 안 죽잖아요. 아, 그런 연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이거 극단적으로 제기하는 거예요. 죽을 사람은 안 죽게 할 수도 없고 산 사람을 죽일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회과학 연구는 통제가 사실 참 어려워요. 자연과학하고 다르게. 그 다음에 아이요. 애기를 안 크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애가 뭔가 달라요. 아니, 우리 키, 이제 신장 키요. 이상하다. 왜 지난주에 샀던 이 애기 입히는 옷이 왜 안 맞지? 그런 경험 해보셨을 것 같아요. 왜 안 맞지? 애가 컸어요. 애가 컸어요. 자, 그 다음에 유치원 애들한테 보통 교육학에서 연구 많이 합니다. 자, 우리 오늘 우리 이거 프로그램 한번 해볼게요. 네, 합니다. 똑같이 그 프로그램을 딱 해요. 계속 가르치고 배워요. 똑같은 애들한테 가르쳐요. 근데 어떤 애가 비정상적으로 너무 잘해요. 자, 비정상적으로 너무 중간에 잘해요. 너 이거 어떻게 했어? 저요 사실요, 이거 유치원 끝나고요, 학원 가서 배웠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 애는 연구 대상에서 제외예요. 아니, 안 그렇겠습니까? 초등학교 1학년 대상으로 하는데 갑자기 초등학교 5학년 애가 앉아서 실험에 참여하는 건 같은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인간 대상 연구는 엄격해요. 허락받기가 너무 힘들어요. 내가 왜 우리 애가 실험 대상이 돼야 돼요? 엄청난 선입견이 있습니다. 못하는 거죠, 그러면요. 자, 그 다음에 뭐 우리 이제 뭐 성문제. 이게 보통 뭐 청년의 성, 노인의 성 할 때 그 뭐 요새 우리 유튜브 보면 성문제, 성에 관련된 영상들이 많잖아요. 내가 이걸 왜 응답해야 돼요? 답이 없죠, 그러면요. 또는 과장하는 경우들도 있고 축소하는 경우들도 있고 통제하기가 어려운 연구도 많은데 그거를 감안하고 하는 거죠. 사회과학 연구는 통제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관심이 많을 만한 거, 심리요. 인간의 심리. 내 마음. 야, 마음이 뭔데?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시비 걸기 시작하죠. 마음이 뭔데? 뇌작용. 뭐 어디가 작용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측정할 건데? MRI. 그러니까 뇌 MRI 촬영하잖아요. 뭐 전두엽이 어떻고 뭐 측두엽이 어떻고 막 복잡한 얘기 하잖아요. 거기서 뇌과학이죠. 야, 사람이 웃을 때는, 사람이 재밌는 걸 보고 웃을 때는 뭐 뇌의 어느 부분에 전기가 막 이게 더 통하더라.
뭐 사람이 수학 문제 같은 거 풀고 어려울 때는 우리가 보통 머리에 쥐가 난다 그러죠. 어느 부분이 활성화되더라. MRI로 찍자. 야, MRI 가지면 되겠어? 야, 뭐 맥박도 막 하고 막 심전도 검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막 머리에 뭐 쓰고 달고 붙이고 하잖아요. 심리학에서 연구를 하고 싶은데, 막 밝혀내고 싶은데, 뇌과학에 있는, 의학에 있는 영역의 방법을 동원해서 밝혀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몇 년 전에 뇌과학의 열풍이 한번 확 불잖아요, 또. 근데 그걸 인간한테 하기 전에 뭐에 먼저 합니까? 개, 원숭이, 뭐 이렇게 먼저 연구하고, 인간한테 해보니까 그렇더라. 그래서 심리학 연구를 할 때 그 중간에 그 연구 방법론에 또는 도구를 MRI와 같은 이런 도구를 동원해서 측정을 해요. 이제 그래서 이런 그 조사 방법론의 연구는 너무 많은데 이거를 그냥 곧이곧대로 교과서만 얘기하면 이거 이해 하나도 안 돼요. 아니, 예를 풍부하게 들면서 거기에 이제 사회복지가 하나의 분야인 거지 사회복지만 연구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든 학과가 다 있고 그 밑바닥에 연구하는 게 이 조사 방법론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번 학기 들으시면서 쉽게 저하고 강의를 들으실 겁니다. 계속 요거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강의를 할 거니까 그 영상 시간 등등은 제가 잘 알아서 조절할게요. 그러니까 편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1주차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